안녕하세요. 연주커넥트 연주부입니다. 어, 오늘은 안드로이드 게임기가 요즘에 쏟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유명한 오딘 투라고 하는 시리즈의 최신 제품 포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저도 구매한 지가 꽤 됐는데 이번에 한 이 주 전에 좀 받아가지고 세팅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사용을 해보면서 조금 비교들을 좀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이게 가격적인 면을 빼놓고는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데 이번에 환율이 좀 올라가면서 어, 요 가격에, 이 가격이면 지금 현재 이제 공개가 돼 있는 닌텐도 스위치 이 세대와 생각을 했을 때 어떤 게 나으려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위주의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다양한 기기들을 이제 다뤘잖아요. 아야네오 포켓 시리즈도 그렇고, 뭐 에보, 그 다음에 뭐 디엠지, 닌텐도 스위치, 그리고 유엠피씨, 뭐 안드로이드 게임기들도 거의 다 이제 출시되는 것들을 웬만해서 다 사고 있는데, 어, 요번에 나오는 이 오딘 투 포탈 같은 경우는 생산이 좀 많이 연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구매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월 말에서 오월 달까지 지금 연기가 좀 돼 있어서 기존에 우리 국내에서 이제 받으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먼저 받아볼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이제 조금 일찍 예약을 미리 해놨었기 때문에 바로 수령을 할 수 있었고요. 색깔은 제가 인디고 컬러에 조금 이제 좋아하는 부분이 있어서 인디고 블루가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녀석으로 구매를 했고, 파우치와 티피유 케이스 형식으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또 케이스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단점은 정품 그 파우치가 따로 있는데 얘가 티피유 케이스를 넣게 되면은 안 맞아요, 사이즈가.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게 잘 나왔는데 본체만 사용하실 분들은 여기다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시고 저처럼 이제 이렇게 티피유 케이스에 해가지고 그립감 조금 나는 선호한다, 그리고 기기 본체를 조금 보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요 티피유 케이스만 구매를 하시고요. 그 파우치는 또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정식은 아니지만 호환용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스펙적인 부분은 기존의 오딘 투 그 시리즈가 있습니다. 먼저 오딘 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미니, 그 다음에 포탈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요. 이번에 포탈 같은 경우나 뭐 미니, 기존의 오딘 투는 이제 스펙은 다 비슷합니다. 다만 이제 디스플레이적으로만 조금 다른데 그 부분이 오엘이디가 탑재가 됐고요. 백이십 주사율에 이제 천팔십 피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칠 인치이지만 전체적으로 통유리 형식으로 이제 제작이 됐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빛에 비춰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본체를 처음에 뺐을 때는 어 생각보다 그립감이나 이게 굉장히 가볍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무게도 사백삼십 그램으로 그렇게 막 무겁거나 하진 않은 정도예요. 그래서 휴대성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은 굉장히 괜찮은 편이고, 요 아날로그 스틱이나 이제 조작감 같은 경우도 저는 처음 이제 오딘 투 시리즈를 미니랑 그 다음에 포탈만 구매를 했거든요. 기존의 오딘 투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대여를 해서 여러 가지 사용을 해봤었는데, 거기서는 처음에 제가 안드로이드를 다루고 있을 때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유엠피씨와 이제 닌텐도 스위치, 그 다음에 다양한 다른 게임기들을 많이 다뤘었다 보니까 거의 제외가 돼 있었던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안드로이드를 이제 아야네오 포켓 S를 다루면서 여러 가지 접하게 됐는데, 지금 다시 만져서 제가 이제 구매까지 직접 해서 이제 사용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져보니까 어, 상당히 잘 만든 기기임에는 확실한, 확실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금액 부분이 조금 있을 텐데, 오딘들은 이제 시리즈가 따로 있지만 그에 따라서도 스펙별로 그 단위가 따로 나눠져요. 그래서 가장 아래부터는 베이스, 그 다음에 프로, 그리고 제일 좋은 스펙은 이제 맥스인데, 저 같은 경우는 맥스이고요. 어, 램이 이제 십육 기가에 일 테라바이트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존의 램이나 이제 용량 따라서 조금 가격이 틀리긴 한데, 맥스 기준으로 제가 구매했을 때 가격은 파우치랑 티피유 케이스, 그 다음에 본체 포함해가지고 팔십사만 원에 구매했어요. 근데 현재는 환율이 이제 많이 올라갔다 보니까 제가 다시 이제 구매했었던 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봤더니 어, 지금 현재는 구십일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많이 올랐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 현재 닌텐도 스위치 투 같은 경우도 이제 육십사만 원, 거의 육십오만 원대에 이제 출시를 했고, 뭐 게임 사고 뭐하고 다 하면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한 백만 원 조금 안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 사면 괜찮겠지만 하나를 선택하셔야 된다고 하면은 어떤 기준에서 저는 추천을 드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일단 한방팩 제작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완성이 다 돼가지고 잠깐 이따가 좀 보여드리긴 할 텐데, 제일 위주로 궁금하신 부분들은 아마 스펙적인 부분들, 그리고 제가 잘 하고 있는 명조, 그 다음에 원신, 그 다음에 존제로 같은 경우인데, 이거 외에는 제가 하질 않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좀 테스트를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그 게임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은 모바일이에요. 모바일 게임. 그걸 추천을 해주시면은 제가 기회가 되면 그 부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명조부터 제가 조금 플레이하는 부분을, 그 다음에 설정하는 거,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 기존에 이제 아야네오 에보 안내를 좀 해드리고 했었잖아요. 그 얘랑 조금 비교를 아마 많이 하실 것 같은데 크기나 뭐 이런 부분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그립 케이스랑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해보면은 뭐 넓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똑같고요. 가격 외에도 조금 가격은 뭐 아야네오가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처음에 샀을 때는 그랬는데 요즘 많이 떨어졌다곤 하지만 어차피 다른 뭐 얘는 케이스나 뭐 파우치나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런 부분들 위주에서는 설명드릴 게, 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이 세대 같은 경우도 이제 콘솔 게임기이다 보니까 안드로이드랑 솔직히 비교하는 건 조금 무의미하긴 한데, 어, 요런 부분에서 그냥 가격적인 거랑 개인적인 생각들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명조를 지금 일단 틀었고요. 제일 빨리 좀 보여드리고 나머지 썰을 푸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 오딘 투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만졌었기 때문에 아직 막 인터페이스랑 이런 사용하는 부분들을 많이 몰랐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검색들을 해보고 이제 찾아보니까 확실히 인터페이스나 뭐 컨트롤 센터 호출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시스템화를 시켜서 간단히 쓸 수 있는 부분들은 아야네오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오딘 같은 경우는 조금 언어들이 애매해요. <laughs> 언어들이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여기 딱 보시면은 뭐 전역 따르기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그냥 성능, 고성능, 뭐 이제 프로 모드, 절전 모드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한글화가 돼 있긴 하지만 중국어도 좀 섞여 있고 조금 약간 구글 번역기를 돌려서 우리가 딱 봤을 때는 야, 이거 너무 번역인데? <laughs> 라는 느낌이 있는 그 매뉴얼의, 어, 명칭들이 <laughs> 많아요. 자, 그래서 지금 명조 같은 경우는 일단 성능 모드로 하게 되면은 쿨링은 그냥 어느 정도 돌아가고 조용한 모드에서 할 수 있는 거고, 고성능 모드는 우리가 편하게 생각하면은 그냥 게임 모드라고 해가지고 쿨링도 좀 돌아가고 그리고 어느 정도 발열이라는 이런 부분들을 조절하는 건데, 성능, 고성능 모드에서는 다 충분히 잘 돌아가더라고요. 다만 이 쿨링 소리가 이제 조금 나긴 하는데, 어, 솔직히 그렇게 막 시끄럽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테스트는 일단 그냥 보통 밸런스적인 성능 모드로 테스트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에프피에스라고 있거든요. 오딘에서도 이 오버레이 형식으로 해가지고 따로 수치화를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따로 뭐 제공되는 건 없는데, 이 부분에서는 에프피에스를 한번 터치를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floating 에프피에스 활성화, 그 다음에 따라 다시 한번 누르면은 에프피에스 장애가 있느니라고 하는데, 에프피에스 안 나옴이고 나오게 하는 건데, 보세요. 활성화를 시켜 놓고 화면을 터치를 하시게 되면은 이쪽 상단에 이렇게 프레임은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체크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명조 세팅한 설정 부분을 좀 보여드릴게요. 세팅한 부분은 지금 굉장히 최고로 다 올려놨어요. 해상도도 높음으로 해놨고, 주사율이나 이제 프레임 같은 경우도 육십, 그리고 품질 높음, 에프에스알 당연히 키고요. 그림자 품질은 낮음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품질 높음, 나머지 다 키고 밀집도 낮음, 나머지 켜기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연출 화면 표현도 전체 화면으로 해놓은 부분이고, 요 기준에서는 여기 보시면 지금 꽉 찼다, 그래픽 사용하는 게 너무 오버스펙으로 잡았다 라고 돼 있긴 하지만 잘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번에 신규 캐릭터가 좀 나와서 얘도 뽑았는데, 어, 일단은 그래픽적인 부분이나 여러가지 다른 부분에 비해서는 확실히 아야네오 에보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화질이나 이런 게 훨씬 더 쨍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 좀 있습니다. 바로 전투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 테스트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으로 조금 할 건데, 어, 어, 어. 여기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그 과부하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테스트를 해서 전투 씬을 좀 보여드릴게요. 고유야. 자, 여기서 이제 보여드릴 건데, 전투 씬 조금 볼륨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잘 됩니다. 명조는 그냥 매끄럽게 잘 돼요. 원신도 그렇고요. 원신도 제가 안 한 지가 지금 거의 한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됐었거든요. 늘 테스트만 한다고 잠깐 잠깐 들어갔는데 게임패드도 지원하더라고요. 이제 원신도. 그래서 매핑이나 이런 부분들이 따로 필요 없고, 명조도 매핑이 필요 없습니다. 게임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존레스 존 제로도 게임패드 지원해요. 자, 전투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해볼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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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소멸, 수호신의 축복. 응, 함께하자.
아주 매끄럽게 잘 돼요.
참여하라. 괜찮아. 내가 있잖아.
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플레이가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전투씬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서 기존에 이제 다른 안드로이드 게임기들 같은 경우는 젠 투 엑스 투라는 부분이 이제 포켓 그리고 에보에 이제 탑재가 됐었는데, 어, 어느 부분에서는 그 오딘 투보다 확실히 떨어진다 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바닷속 세상에 빠져.
근데 게임들마다 확실히 떨어지는 안드로이드 게임기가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어, 오딘투에서는 명조는 확실히 너무 잘 되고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요거 따로 또 아마 신규 캐릭터가 나왔으니까 얘 한번 테스트를 하는 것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프레임 쪽을 계속 보시면은 그래도 유지가 꽤 잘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좀 아쉽지만 온도 같은 경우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데 온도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적절하게 잘 돌아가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특히나 스피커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야네오 에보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굉장히 조금 많이 딸린다 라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약간 뒤로 먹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아, 오딘은 뭐
바닷속 세상에 빠지고 싶은 거야?
굉장히 좋네요, 스피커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염두를 해두시고 다시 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착하지? 나오렴.
놀아볼까?
가더라.
분위기를 띄워줘. 네? 깜짝 놀랐지? 가더라. It's showtime. 질문 금지.
착하지? 나오렴. 환상의 바다로. 심연의 끝까지. 잘 보라고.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심연 속
아하이.
환상의 바다로. 착하지? 나오렴.
화려하게. 가더라.
굉장히 매끄럽게 잘 되고 오십 프레임 이상은 충분히 다 잡아줍니다. 다시 온도 한번 체크해보면 이 정도 다 되고요. 육십이 정도도 넘는 부분이 가끔 있어요. 에프피에스가 육십 이상이 측정될 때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그냥 밸런스 모드예요. 그래서 성능을 이제 조금 더 끌어올려서 게임 모드까지 해도 충분히 괜찮은 스펙이 나오거든요. 이걸로 다시 한번 해가지고 해보면은 확실히 좋아요. 지금은 이제 여기서 쿨링이 돌아가는 씩 소리가 나기는 하는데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렇게 다시 이제 플레이를 좀 해볼게요. 여러 가지 기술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바닷속 세상에 빠지고 싶은 거야?
자꾸 몇 대를 맞아가지고 기를 모아서
헛? 숨겨진 위험.
화려하게. 분위기를 띄워줘.
좀 카메라 좀 보면서 다시 각도를 잡을게요.
바다 It's showtime. 제가 있는 곳이
아주 부드러워요. 확실히 고스펙으로 잡았는데도 꽤 괜찮습니다.
뿌리에서 다시 태어나. 놀아볼까?
조작감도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 요게 약간 똑딱똑딱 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오히려 호이긴 한데 어 조금 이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 나는 너무 소리가 나서 조금 그런데 라고 하실 수는 있는데 조작감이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어 확실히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 스틱 부분이 보통은 그 교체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따로 그 사전 예약했었던 분들은 지원을 해줬던 그게 있거든요. 요 딥, 요 뭐라고 해야 돼? 액션 키 변경이랑 그 다음에 요 스틱을 조금 더 큰 걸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을 이제 지원을 했었는데 그 부분이 저는 이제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추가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품절이라서 마침 아 이제 나는 교체를 못하네 라고 하고 있었는데 기본적인 스틱 자체가 이렇게 조그매요. 이렇게 조그만데 이게 조금 더 커진 사이즈로 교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쉽게 얘를 떼고 그냥 붙이면 되는 형태인데 요 안에 있는 알지비가 대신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이대로 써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스틱 커버 형식으로 하나 사서 따로 연결을 해주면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기존에 알려드렸었던 그 닌텐도 스위치의 이인의 제품이죠. 투명 스틱 커버를 사서 이제 부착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알지비 컬러도 이제 잘 보이고 조작성도 꽤 괜찮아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똑같이 하시려는 분들은 이인의 투명 스틱 커버 닌텐도 스위치 버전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하나 더는 원신을 할 건데, 아, 원신을 안 한 지 꽤 오래됐더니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laughs> 너무 업데이트 많이 됐더라고요. 희한한 캐릭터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그래서 일단 테스트용으로 좀 보여드리고, 저는 아마 플스파이브 프로가 있어서 따로 그 부분은 어, 안드로이드보다는 포탈 쪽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한데, 여러 가지 환경 자체에서는 사용하는 게 확실히 안드로이드 게임기가 좋기는 합니다. 특히 명조나 원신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존레스 존재로 하시는 분들은 그쪽 뭐 플스파이브 프로도 괜찮긴 한데, 솔직히 앉아서 하는 것보다 누워서 편하게 하거나 밖에서 와이파이만 연결해 가지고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낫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저께 게임 패드를 설정을 해놨는데 이게 다시 꺼진 것 같네요. 또 꺼졌네. 요거를 컨트롤러로 바꿀게요.
원신이 원래 예전에는 매핑으로만 따로 해가지고 요 터치 조작을 했었는데 요 터치 조작이 없어지고 이제 게임패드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패드도 지원을 합니다. 요번에 얘 같은 경우도 그 이벤트에 뭐가 있던데 잠깐만요. 이벤트가 어딨니? 특별 이벤트? 아, 이거는 그거구나. 기원, 기행, 모험 핸드백, 임무, 앱 여기 있네. 신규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요거 어저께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얘로 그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원신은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스토리랑 이런 것 좀 다 깨야 될 것 같아요. 명조만 빠져가지고 제가 명조만 <laughs> 했거든요. 자, 그래도 뭐 테스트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죠. 일단은 원신이 테스트, 그 게임패드 테스트 <laughs> 하는 데에서는 참 곤욕스러웠었거든요. 늘 이 조작이 안 먹혀가지고 여기다 터치패드 매핑을 해야 됐었는데 오딘 투 같은 경우는 매핑을 혹시나 해야 되는 게임들이 있으면은 똑같습니다. 게임을 키시고 여기 옆에서 슬라이드로 해서 열어주시면은 퀵 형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여기에 화면 매핑 따로 있죠. 그래서 얘를 이제 활성화를 시켜 놓고 사용을 하시면은 여기서 키 어댑터였나? 네, 이 키 어댑터를 누르시면은 명칭이 좀 이상하죠. 키 어댑터라고 돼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내가 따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옮겨서 키 매핑을 하시고 따로 하실 수가 있어요.
엄마 아빠가 그랬어.
요 위에도 따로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거나 하진 않거든요.
아무리 바빠도 배고플 땐 즐겁게 배불리 먹어야 한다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필요하시면 하는 거고, 지금은 게임패드를 따로 지원을 이제 하기 때문에 얘는
그래서 난 먹을 걸 또 뺏어와서 하고 짜고 시켜 먹는 걸 좋아해. 그럼 시간도 절약하고 양껏 먹을 수 있거든.
화면 매핑을 끄고 하면 패드가 동작을 합니다. 지금처럼 다시 키면은 터치패드 동작으로 하는 거고, 끄면은 게임패드를 먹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제가 옵션을, 옵션을 따로 지금 못 들어가나? 이게 명조랑 좀 달라요. 일단은 최고로 다 해놨어요. 최고로 지금 다 잡아놓은 거라서 이따가 나가서 다시 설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테스트부터 진행을 할게요. 아, 이걸 또 건너가야 되는구나. 여기서
늦으면 안 돼!
이번에 이제는 물 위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나 봐요. 좀 안 한 사이에 많은 게 변했나요?
시간을 지켜야 해!
제가 거의 사막 스토리까지 다 완료하고 캐릭터까지 다 뽑아, 뽑았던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뜨끈뜨끈하지?
순순히 항복해라! 움직이지 마!
자, 레이븐! 어둠을 갈망하거라! 패배를 인정하시지?
아주 매끄럽게 잘 됩니다.
응?
후, 자, 끌었네, 끌었어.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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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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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최후 통첩이다!
나와라, 우주!
아가씨의 뜻대로. 또 시작.
티엔티나, 나에게 힘을! 돌격! 늦으면 안 돼!
순순히 항복해라!
아주 잘 됩니다.
움직이지 마!
아하, 그만 때려.
뜨끈뜨끈하지? 자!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자, 단죄의 이름으로.
아미야의 환상.
확실히 원신이 중간중간마다 <laughs> 퀵 swap이 안 돼서 명조는 캐릭터 바꿀 때 즉각적으로 또 다른 캐릭터를 뽑아낼 수가 있어서 그 quick swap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없더라고요. <laughs> 원신은 다 끝난 뒤에 이걸 할 수 있어서
누룽지야,
지금은 좀 적응이 잘 안 되네요.
달리기 시합하자!
자, 계속 전투를 해보면
힘이여, 폭발하라!
계속 여기 보면은 프레임이 상당히 잘 나와요. 지금도 제가 아마 밸런스로 잡았나? 지금 성능 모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계속 보면은 육십 프레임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상당히 잘 됩니다. 조금 놀랐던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제 처음에 아야네오 에보나 이런 부분에서 플레이 했을 때에는, 어, 상당히 조금씩 그 특정한 기술을 쓰거나 뭔가 이제 클로즈업이 되는 화면이 있으면은 이게 조금씩 끊겼었거든요. 근데 상당히 조용하면서도 스피커도 좋고 명조나 원신이 이제 메인이신 분들은 그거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깔끔하고 끊김 없고 상당히 잘 사용할 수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금액 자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율이 올라가면서 얘 자체만 따졌을 때 이제 구십일만 원, 다 이제 그 밑에 이제 베이스나 프로 모델이 따로 있어서 조금 더 저렴하기는 한데, 이왕 사는 거 좋은 거를 사는 게 낫겠죠? 저는 지금 맥스 기준으로 테스트를 해드린 거라서 기존에 이제 맥스 이하의 스펙들은 램이 이제 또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또 어떻게 나올지는 어, 저도 사용을 해보지 않아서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왕 살 거는 저는 무조건 좋은 걸로 사기 때문에 맥스 모델 사용을 계속 쭉 해가지고 얘를 계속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한방팩 제작을 했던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다르다고 생각이 됐던 부분이, 이런 페가수스 같은 이제 front end 같은 것도 사용을 하는데 어, 다른 안드로이드에서는 이 로딩 속도가 굉장히 조금 느린 편이거든요. 조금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어, 오딘 투 포탈이나 오딘 투를 제가 이제 얘를 처음 사용을 한 거기 때문에 어, 로딩이 생각보다 왜 이렇게 빠르지 얘는? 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굉장히 좋았고, 특히나 이 OLED 색감이랑 주사율이 이제 백이십까지 지원을 하니까 확실히 깔끔하다, 색감이 굉장히 좋다, 쨍하다, 뭐 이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조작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런 트리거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부드럽고 막 뻑뻑하지도 않아 가지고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나 요 뒤에 이제 백 버튼이 두 개가 달려 있거든요. 이제 기존에 있었던, 그리고 안내를 해드렸던 안드로이드 게임기 중에 백 버튼이 제가 달려 있었던 제품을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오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백 버튼이 또 달려 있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괜찮긴 할 텐데 라는 생각은 했지만 구매를 하지 않았었던 오딘 투 시리즈를 처음 포탈로 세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니까 어, 상당히 매력이 있어서 지금 오딘 투 기존 그 베이직한 모델, 그 다음에 미니, 그리고 요 포탈, 그 다음에 아마 오딘 쓰리가 아직 뭐 소식이나 뭐 이런 건 없지만 나중에 오딘 시리즈가 또 나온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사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 외에도 지금 레트로이드 포켓 파이브도 사놓고 지금 봉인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걔도 한번 빼서 비교를 해볼 건데, 확실히 이제 얘랑 닌텐도 스위치 이 세대 관련해서 분명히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월, 워낙에 이제 독점작 게임들이 또 다르고 안드로이드 기반이나 뭐 닌텐도 스위치 기반이나 그 게임성이나 뭐 여러 가지 사용하는 부분이 너무 달라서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두 개 다 구매하시는 게 좋겠지만 하나만 내가 구매를 해야 된다, 나는 여유가 좀 없어서 무조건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게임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맞지 않을까 싶어요. 고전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명조, 뭐 원신, 존재로 그 외에 이제 안드로이드 게임기라든지 아니면 스팀을 사용해 가지고 뭐 한다던가 아니면 플스 리모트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다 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한 그 사용 방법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제가 한번 다뤄서 여기 뭐 알지비 컬러 바꾸는 거라든지 키 매핑을 하시는 방법, 그 다음에 나머지 사용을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편한 부분들 어떻게 세팅을 하고 어떻게 사용을 하시면 좋았었는지 뭐 이런 부분들도 제 기준에서 좀 여러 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메뉴들이 다 있는데 희한한 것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다음에 제가 따로 기본 사용 방법 매뉴얼 형식으로 해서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시간이 많이 오버가 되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조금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배터리 관련해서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대용량 배터리인 팔천 밀리암페어가 들어가서 지금도 여러 가지 사용을 했고 이십사 분, 거의 이십칠 분 정도 찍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용량이 굉장히 <laughs> 큽니다. 그래서 용량에 따라서 배터리 소모율이 굉장히 작아요. 저전력 모드 형식으로 해서도 좀 잘 사용하고 있다고 얘기를 듣긴 했었지만, 어, 상당히 괜찮은 배터리의 대용량의 여러 가지 구동이나 이런 부분들도 매끄럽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가격적인 면 빼고는 단점이 거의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뭐 티에프 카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거 딱 열면은 안에가 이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제가 지금 손톱을 자른, 자른 지가 <laughs> 얼마 안 돼가지고 보여드리면 이렇게 굉장히 간결하고 조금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티에프 카드 사용하시는 분들도 뭐 꺼리낌 없이, 아야네오나 이제 다른 것들 보면은 이렇게 약간 실리콘 형식으로 돌려서 해야 돼서 좀 불안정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많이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하면은 좀 문제가 되겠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그런 부분들도 없고 디자인도 그렇고 여러 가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그 마지막으로 액정보호 필름은 좀비 베리어의 에이알 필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부착은 굉장히 난이도가 좀 힘들긴 한데 잘 부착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강화유리는 좀 들뜸이 생긴다고 해요. 여기가 이제 굴곡이 있다 보니까 강화유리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들뜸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제 개인적인 추천은 오딘 포탈 구매하시면 액정보호 필름은 좀비 베리어의 퓨어 저반사나 에이알 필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한방팩 그리고 기본 사용 방법인 오딘 투 포탈 관련해 가지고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시거나 하셨던 부분들 조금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바로 준비하는 대로 여러 가지 시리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